에이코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올라가는 데가 이렇게 있어요.
아빠,
가요, 올라가요.
너도 그쪽에 파도 있잖아.
차 안 와. 여기 차 안 오는 곳이야. 어, 어서 와요.
정말?
어, 다 올라가잖아, 다른 분들도. 올라가?
네.
아니,
여름 같은 경우도 이제 그늘진 데서
사람들은 다 내려와.
아니, 저기 다 올라가고 있어요.
다 올라와라.
응, 다 올라가자.
내 무대 무섭네.
모자 추울 텐데, 안 하면 머리 시려워. 서진아,
응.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다. 야.
통일전망대.
너무
통일전망대 갑니다.
서울에 뭔데?
으, 바람 엄청 불어. 뒤로 돌아. 앞으로 올라가. 빨리 올라가. 바람이 우리가 미, 우리를 밀어주고 있어. 빨리 가자. 아,
응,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뭐가 있어? 서대는 장만 똑같다. 아줌마랑.
아, 그래, 똑같다.
응, 똑같다. 아저씨는 검은 장발보다 똑같다.
똑같아.
아.
서진이도 출발. 아빠 그림자가 있네. 다 올라갔어. 우리만 안 올라갔어. 뒤로 올라가게?
왜 다른 분들은 안 올라오지?
누가?
다른 분들.
다른 분들 올라오실 거야.
우리 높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 높게 올라가야 돼, 근데.
뭐야?
그래야 통일전망대에 갈 수 있으니까.
통일전망대 이거 해도 돼요?
어, 그거는 이따 방에 들어가서 하기로 했지?
어떤 방?
우리 오늘 코 자고 나온 방 있잖아. 아이파크 콘도.
정말 그쪽에도 내, 내 그림자다.
<gasps> 서진이 그림자다. 아빠 그림자는 어딨지?
이야기.
여기 있네.
내가 더 올라가노. 힘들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돼. 다 왔어.
아이고, 언니가, 내 언니, 언니 없으니까.
아니야, 이리 와.
재미있어? 재미?
개미 있어. 헉, 저기 부처님이 있네.
응? 뭐지?
서진아, 여기 와. 이쪽으로 오면 바다가 보인다. 그럼 이리 와.
나 올라왔어요?
어.
나 올라갔어요?
저쪽도 가보자.
왜요?
하느님하고 여기 부처님도 있으니까 가보자.
아, 좀 무서워.
무서워. 이제 바다 보러 갈까? 우와, 바다야. 이야. 바다.
맞아, 너무 무서워.
바다 들어가면 엄청 추울걸?
따뜻한 바다 가면 되잖아.
어?
따뜻한 바다.
따뜻한 바다가 없어. 지금은 다 추워.
다 추워? 잠을 해봤는데?
자, 이제 저기 올라가자 또.